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출산과 신상, 신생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목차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출산 과정과 신생아의 특징, 그리고 신생아 돌보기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출산이라는 것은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아이가 이 세상에 첫 발을 내딛는 점에서 시작이고 또 수정에서 출발하여서 삼십팔 주 동안 임신이라는 큰 사건을 종결 짓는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다시피 임신은 한 개의 난자세포와 한 개의 정자세포가 결합하여서 새 생명이 창조되는 아주 신기하고 경이로운 사건이죠. 그리고 백만 분의 일 그램인 수정란은 이백육십육 일 정도 자궁 안에서 영양을 공급받고 성장과 발육을 계속하여서 무려 삼십억 배에 달하는 삼 킬로그램가 넘는 아이가 되어서 비로소 가족의 품에 안기, 안기게 되죠. 출산은 아기와 엄마 모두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충격적인 경험이고 사건입니다. 출산 과정은 인생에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사건 가운데 하나라고도 할 수 있죠. 출생 후 첫, 첫 일 개월을 우리는 신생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태아가 모체에서 떠난 순간부터 임신, 분만의 영향이 사라지고 태외 생활로의 적응 과정을 마칠 때까지의 기간을 우리는 신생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국제사인 통계에서는 생후 이십팔 일 미만을 신생아기라고 하는데 특히 생후 일주일간은 신생아기 특징을 가장 강하게 나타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신생아기는 비록 굉장히 짧은 기간이지만 태내 환경과는 다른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신생아는 태내에서 바깥 세계로 나와서 심한 환경 변화를 겪기 때문에 이 시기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일단 신생아게 되기 전에 우리는 어, 임신 후에 출산이라는 과정을 겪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출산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출산 예정일이라는 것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다만 그 날짜에 바로 아이가 태어나는 것은 아니죠. 따라서 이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음, 출산이 반드시 예정일에 오는 것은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 정도 예정일보다 두 아이 모두 다 일주일 이후에 아이가 태어났거든요. 그런데 또 저는 더 이후에 태어났지만 훨씬 더 갑자기 찾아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임신 말기가 되면 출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마음이 되게 불안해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언제 아이가 태어날지 모르고 내가 어떤 아픔을 겪어야 될지도 모르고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불안이 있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인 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이를 어, 출산하고 아이를 만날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 뭐 이런 것들도 있기는 하지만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또 예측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불안감 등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 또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시기에 정말 중요한 거는 예쁘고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다. 나는 그렇게 낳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출산에 대한 두려움은 아주 조금 내가 아주 작은 자극 또는 내가 아주 작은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 어, 이것을 어, 대, 더 두려움 때문에 더 크게 느끼거나 더 무섭게 느낄 수 있어서 이것이 오히려 아이를 잘 낳을 수 있는 어, 그것을 가로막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순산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 즉 아이를 낳는 과정이 순조롭게 어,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할 때 첫 번째, 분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을 없애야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어, 저도 첫 아이를 낳을 때 이제 임신 말기로 되어서 의사 선생님을 이제 자주 뵐 때 제가 여쭤보았어요. 선생님, 도대체 얼만큼 아파야, 어떤 아픔을 겪어야 제가 병원에 와야 되나요? 라고. 도대체 어떻게 아파야 내가 병원에 와야 되는 건지 그것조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곧 아플 거라는 그 두려움이 나를 굉장히 저를 굉장히 어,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을 던졌더니 의사 선생님이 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라며 걱정하지 말라며 아프면 당연히 병원을 찾게 될 거라며 그 정도의 고통일 거다라고 이야기를 듣는 순간 어, 더 갑자기 머리가 복잡해졌죠. 도대체 얼마나 아픈 거야? 내가 그 아픔 모르고 참고 있는 건 아니야? 뭐 이런 고민이 됐었는데 어, 선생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알았어요. 어. 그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어떤 아픔이 왔고 그 아픔을 느끼는 순간 이거구나 어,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여러분도 다 알 수 있어요. <laughs> 따라서 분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을 없애야 한다. 이것이 첫 번째이고요. 어, 그리고 정신적 긴장은 근육을 긴장시켜서 불필요한 아픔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또 아픔이 오면 불안도 당연히 증가되죠. 그리고 근육도 긴장되고 아픔이 심해지는 어떤 아픔의 그런 악순환 고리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긴, 근육도 긴장되고 또 마음도 불안하고 또 심란해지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는 어, 마음을 어, 불안한 마음을 없애고 좀 이렇게 릴렉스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통과 분만 과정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이 이러한 불안을 제거하고 슬기롭게 대처하는 것을 도움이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 것도 아이가 어떻게 생, 발달되는가라고 하는 인간의 태초 발달에 대한 이해를 돕고 어, 또 그러한 지식들이 여러분이 나중에 겪게 될 일들에 대한 어떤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사전에 분만의 보조 동작을 습득하여서 자신감을 가지고 분만에 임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분만 시에 요구되는 어떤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호흡을 한다든지 또 아이를 그 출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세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대처를 하면 어, 그 상황에 닥쳤을 때 보다 더 잘 해낼 수 있다. 그리고 잘, 나는 잘한다 라고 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 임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때는 분만 전에 산모가 남편과 함께 분만 시 힘주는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분만의 종류 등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어, 나에게 맞는, 내가 선호하는 분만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또 이것을 자신의 담당 산부인과 전문의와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고 그러한 부분들이 미리 결정되어 있다면 당황스러움 대해서, 출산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이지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좀 조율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미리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충분한 시뮬레이션을 한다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분만에 대한 사전 정보 그리고 자신의 준비를 좀 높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어, 예인 것 같습니다. 또 아이가 태어났을 때 제대혈을 보관할 것인가, 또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통증을 완화하는 어, 무통분만을 할 것인가 등에 대해서도 정보가 없다면 미리 상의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을 미리 담당의와 상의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 이 시기에 영양 섭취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너무 밥만 많이 먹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적당한 운동으로 체력을 키우는 것이 아이를 낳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충분히 영양을 섭취하고 적당한 운동으로 체력을 기르는 것이 어, 아이를 잘 낳는데, 순조롭게 낳는데 효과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분만 전 과정을 만약 남편이 옆에서 같이 도와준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경향이 요, 요즘 들어서 훨씬 더 강해지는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대부분 임산부들은 이제 병원에서 출산을 하게 되는데요. 병원마다 요구하는 물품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잘 해 두어야지, 어, 이 부분을 미리 준비해 두고 짐을 싸놓고 해야지 조산, 어, 이 부분 이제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을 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또 아이가 언제 태어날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임신 팔 개월 정도, 정도가 되면은 가방을 미리 어, 챙겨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아이가 태어났을 때 뭐 녹화를 할 부분을 생각을 한다든지, 또 아이 용품을 미리 다 정리해 놓고 빨리 빨래 해놓고 깨끗이 어, 이것들을 정리를 해 놓아서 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이한테 바로 옷을 입히고 유, 주, 우유를 먹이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내가 아이를 낳고 나서는 내 몸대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 바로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전에 한 이야기인데요. 뭐 병원에서 출산을 하기에 여기에 따라서 어, 필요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이러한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사루, 산후조리 기간을 잘 보내고 이때 몸을 잘 추스르고 그래, 육아에 전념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정리가 되어 있네요. 어, 저도 이때 어, 필요한 물품 하나가 빠져 있어서 그거를 저는 움직이지를 못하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 어, 뭐지 모유를 잘 잘 이렇게 빨지를 못해가지고 그거를 도움을 주는 기구가 있다라는 걸 뒤늦게 알아서 첫 아이 임신, 그 출산 때 그거를 막 병원 밑에 내려가서 제가 산모인데 막 내려가서 사고 그거를 어떻게 거기 안에서 삶고 뭐 여러 가지 그 일들을 저질렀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모두 다 충분히 미리 준비를 해 두셔서 이런 문제들이 없이 어, 육아 그리고 뭐 아이를 돌보는 그런 부분에 충분히, 그리고 여러분 몸을 추스리는데, 산모의 몸을 추스리는데 어, 도움이 되는 그런 준비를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분만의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 보겠습니다. 음, 정상 분만은 자궁 내 태아의 하강, 하강과 함께 혈액, 혈액이 섞인 분비물이 비치는 이슬, 그리고 자궁이 수축하면서 나타나는 진통, 양막의 파열로 양수가 나오는 과수의 신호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분만 과정은 분만 일 기, 분만 이 기, 분만 삼 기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요. 분만 일 기를 이제 문이 열린다라고 해서 개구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십 분 내지 십오 분 간격으로 오는 자궁 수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어 이제 아픈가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는 거고, 그때 어, 엄마의 자궁 경관이 태아의 머리가 통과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팽창되었을 때 이 일 기가 끝나요. 강한 진통과 함께 복압이 더욱 증가하면 양수가 터져서 이제 유출이 될 수 있고요. 자궁구가 완전히 열린다는 것은 산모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열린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태아의 머리가 자궁경관 입구에 되었을 때 두 번째 분만 단계가 시작될 준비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그림에서 보면 이게 이슬이 비치는 단계, 양수가 고인 상태, 여기 끝에 보면, 그리고 이제 태아 머리가 산도 입구에 밀어서 넓, 넓혀지면 자궁구는 이제 열리게 되는 부분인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분만 이 기로 한번 넘어가 보기, 보겠습니다. 이때 출산기라고 하는데요. 출산은 태아의 머리가 자궁 경관을 지나서 이제 질을 통과하게 되면서 시작이 되고 아이가 엄마의 몸으로부터 떨어져 나왔을 때 끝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엄마는 아이가 산도를 통과하도록 돕기 위해서 어, 수축, 돕기 위해서 이것이 수축되어 밀어내리라는 그러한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태아는 산모의 골반을 돌아서 얼굴을 아래로 향한 상태로 머리부터 나오게 됩니다. 또 태아의 삼 내지 사 퍼센트 정도는 다리나 엉덩이가 먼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굉장히 위험한 경우예요. 그래서 부분 제왕절개로 인공분만을 하기도 하는 경우가 이제 나타납니다. 또 신속한 출산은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오랜 출산은 한 시간 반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이제 지나야 어 이제 아이가 나오는 과정이니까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이기도 하죠. 어느 한 어, 부분 다 고, 어느 부분은 안 고통스럽고 어떤 부분은 고통스럽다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러운 기관이지만 뭐 일 기, 이 기 다 고통스러운 기관이지만 이제 이 기간이 지나야, 음, 지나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살펴보시면 진통이 발작 때마다 태아가 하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질구에서 보일 듯 말 듯 하다가 머리가 나오게 되는데 머리는 외음부로부터 후퇴하는 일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제 안면이 나오고 아이가 이제 머리가 돈다라는 건 코가 아래쪽으로 향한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모체에 들어있으므로 자연히 옆을 향한 채로 어깨부터 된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삼 기, 후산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분만의 세 번째 단계인 후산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태아가 출산한 후에도 자궁은 수축을 계속해서 태반이 자궁벽에서 떨어져 나와서 내막과 함께 질을 통해 자연스럽게 배출되면서 분만은 완료됩니다. 즉, 아이가 나오고 난 이후에 태반 같은 부분이 자궁벽에서 떨어져 나와서 내막과 함께 배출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엄마의 몸에서 태반이 떨어져 나오는 시간이 보통 오에서 십 분 정도 걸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이것이 만약에 정, 어, 일정 정도 시간, 여기선 이십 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태반이 배출되지 않아도 문제거든요. 이게 만약에 자궁벽에 붙어 있다면 이것은 신속한 처치가 필요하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펴본 거는 어, 분만 단계에서 일 기 개구기, 그 다음에 이 기 출산기, 삼 기 후산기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개구기에는 자궁 수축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복압 증가, 그리고 가-, 강한 진통이 나타나는 시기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출산기는 태아의 머리가 자궁경관을 지나서 질을 통과하고 아이가 엄마의 몸으로부터 떨어져 나왔을 때 끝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삼 기는 태아가 출산 후에도 수축을 계속하여서 태반이 자궁벽에서 떨어져 나간다라고 하는 그 시기, 그것을 후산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분만의 단계까지 살펴보았습니다.